저기요, 창작 왜 그렇게 어렵게 해요?
창작 공간부터 공연 공간까지. 여기 창작자들이 좋아하는 거 다 있는데?
혹시 디지털 콘텐츠 크리에이터도 될 수 있나요?
당신이 포기하지만 않는다면 어도비와 블렌더 등 투디, 쓰리디 교육까지 지원이 가능하죠.
경기관광공사와 경기도 농업기술원 추천 지역 소재로 하는 콘텐츠 제작 지원 사업이 있다던데 정말인가요?
공모로 프로젝트를 선정하는데 숏폼 영상 콘텐츠부터 요새 제일 대세인 인스타툰 콘텐츠까지 인스타툰 숏폼 제작 지원 사업 참가 기업을 위한 교육, 멘토링 지원까지도.
아, 이게 아니고 여기 보면은.
잠깐만요. 혹시 창작자가 아닌 일반인도 지원받을 수 있을까요? 아, 제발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발. 해당 분야에 관심 있는 일반인들의 수강기회도 열려 있으니까.
곧 만나요. 경기 콘텐츠코리아 랩에서.